BBQ에서 바로 이런 프리미엄 매장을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1층에는 막 테라스 짝 있고 또 3층에는 루프탑도 굉장히 예쁘게 있는 거예요. 또 야심차게 준비한 치킨 오마카세, 치마카세라는 메뉴가 있다고 하는데요. 치킨만 먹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 요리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을 드는 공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계천에 와 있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치킨 브랜드 중 하나죠. BBQ에서 바로 이런 프리미엄 매장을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1층에는 막 테라스 짝 있고 안에는 뭐 카페 같은 분위기, 2층도 있고 3층에는 루프탑도 굉장히 예쁘게 있는 거예요. 이 공간을 또 소개를 하고 싶어서 저는 이렇게 찾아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야심차게 준비한 치킨 오마카세, 치마카세라는 메뉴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BBQ 청계천점에서 치마카세 소개할게요. 빵! 이렇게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는 건가 봐요. 매장 식사 포장 있고 신메뉴가 4개, 치킨류, 황금 올리브 치킨. 대표 메뉴긴 하지만 사실은 저희 집에서 먹는 비장의 메뉴가 있습니다. 핫윙. 이것도 이제는 황금 올리브구나. 나 어릴 때는 이게 황금 올리브 아니고 그냥 핫윙이었는데. 반반 메뉴 있고요. 그리고 나 보니까 위에 식사류가 따로 있어. 파스타나 뭐 아까 샌드위치도 있었던 것 같고 여기 피자도 있네. 뭐야 이거는? <laughs> 안주류? 완탕 수제비? 어머 뭐야 이거? 봐봐, 샌드위치. <gasps> 뭐야, 뭐지? 디저트. 아, 카페 음료도 있고 주류도 되게 다양하고. 근데 나 어머나 신기하다. 배고프다, 빨리 먹자. 그냥 일반 치킨집 말고 펍 라운지 같은 느낌이다. 언니! 언니! 드십시다, 드십시다. 아니 근데 언니 치킨 먹으러 왔는데 이런 룸에서 고급스럽게 포크나이프 세팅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무슨 코스 요리 먹는 것 같아. 자, 이거는 딱 들어왔는데 룸 안에 트러플 향이 진하게 나네.
아, 나 베이글 안 먹고 왔지, 이러면.
와, 언니 스프 먹어봐요. 이거 여기서 만들지 않을 텐데 어쩜 이렇게 버섯 엄청 많이 씹히죠?
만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만들 수가 없을 텐데 요리를 직접 하시나 보다 여기. 그러면 안에 그냥 버섯이 그냥 버섯 반 스프 반이야. 내가 BBQ점 와가지고 스프 맛있다 이러면 진짜 광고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 할 것 같은데 진짜 버섯이 어마무시하게 많고 씹히는 식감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야, 언니 깨끗하게도 먹었다 진짜. <laughs> 근데 진짜 맛있었죠?
어, 진짜.
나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갑자기 와인이 확 땡긴다. 여기 와인도 있던데 갔다 와야지. 세상에나 세상에나 치킨집 와서 또 이거 스프 먹고 와인 땡기기는 또 처음이네.
아니, 나는 치킨무 말고 이렇게 파김치랑 이런 거 같이 있는 거 처음 봤어.
이게 대파 샐러드랑 무슨 안심살 요리래요.
대파김치. 나 그냥 치맥 뜯으러 오는 줄 알았어, 오늘.
근데 그러니까 <laughs> 수비드 치킨과 지금 밑에는 대파랑 이게 시금치가 같이 들어가 있는 샐러드, 매콤하게 무쳐놓은 샐러드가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뭐야?
약간 한식 주점에서 언니 나오는 요리 같지 않아요?
응. 대파랑 시금치랑 같이 섞이니까 너무 맛있는데?
대파랑 시금치 어울린다 언니.
음.
대파가 약간 알싸하고 시금치가 단맛이 있으니까 두 개가 조합이 어울리네.
뭐야, 나 베이글 왜 먹고 왔어?
<laughs> 치킨 먹어야지.
실수해서.
치킨집에서 포크나이프로 썰어서 먹으니까 뭔가 느낌이 다르다.
룸에서.
룸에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음.
여기 직장인들 많잖아요, 언니.
음.
상사가 오늘 밥 사줄게 이래가지고 데리고 오면은 어디 가실 건데요? BBQ. 실망하다 갑자기 여기 보면 어우, 네.
BBQ 가자 그러면 이제 직원이 코스 치마카세로 예약해야 돼.
<laughs>
저희 이거 잔와인은 여기 일단 놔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잔와인으로 이렇게 있구나.
네, 닭가슴살이랑 저희 소간새우 치킨이시고.
혹시 치마카세는 1인 금액이 얼마예요?
지금 드시는 금액은 저희 70,000원 코스세요.
7만 원이요.
우와.
몇 가지 메뉴가 나오나요?
13가지 종류 나오시고.
13가지에 7만 원. 언니는 핑크 모스카토, 나는 까베르네 쇼비뇽.
이거 먹어봤어. 화이트 와인도 맛있던데?
이 잔와인 말고도 뭐 하이볼, 한국 술도 있어요. 뭐 화요 이런 거 일품술로. 술이 엄청 다양해요. 그리고 메뉴 안주도 진짜 <laughs> 다양해. 말도 안 돼. 여기 치킨집이 아닌가 봐. 짠!
우와.
이게 황금 올리브 닭다리. 황금 올리브 치킨 뭔지 알아요?
내 조카 때문에 자주 시켜 먹어.
아, 이거는 뼈 있는 거, 이건 뼈 없는 거. 전 사실 뼈 있는 걸 좋아하지만 뼈 없는 것부터. 치킨을 방금 튀겨서 먹으면 이렇게 부드럽구나. 겉에가 완전히 바스락하면서 공기가 싹 들어있는 튀김인데 겉에 튀김이 안 세요.
약간, 음,
부드럽게 바사삭거리네. 이번에는 닭다리. 튀김 상태가 너무 좋다. 안에 공기 들어가 있는 이 느낌.
엄청 통통하다, 닭다리. 배달할 때 이만한 거 못 본 것 같은데.
이 닭다리 촉촉한 이게 좋아.
음.
이 촉촉한 이 약간 야들야들 촉촉한 이게.
언니는 치킨 중에 뭐 어느 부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일 좋아해요?
나 원래 퍽퍽살 좋아해. 퍽퍽살. 닭가슴살.
저는 어릴 때는 무조건 닭다리였는데 저희 친동생이 닭가슴살만 먹어요. 나는 닭다리, 저희 친언니는 닭 날개, 우리 동생은 닭가슴살.
어머, 어머. 같이 있으면 짝이네.
근데 나이 드니까 닭가슴살을 먹어요.
나는 원래 퍽퍽살을 좋아해서 남동생도 퍽퍽살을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조카는 닭다리만 먹는다? 그래서 이모랑 삼촌이랑 치킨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다. <laughs> 닭다리 자기 거라고.
이거는 지금 하나는 치느님 치킨이시고요. 하나는 김치두부 치킨이라서 이름이 하나는 치킨의 하나님이란 치킨이고 하나는 그래서 치느님이라 불리는 거고요.
김치. 아. <laughs> 어머, 치느님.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드릴게요. 닭다리 같은 거는 김치 두부 낫또로 해서 건강식품에 좋은 치킨으로 저희가 제조됐어요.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한데? 치킨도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색다릅다, 언니. 나 근데 이거 너무 궁금해. 이걸 먼저 먹어보고 싶어. 김치 두부 낫또로 만든 치킨이라. 근데 안을 또 보여줘야겠지? 내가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야 되니까 흑. 자르는데 근데 김치 향이 나. 뭐지? 거의 만두소인데? 치킨 속에 이걸 넣었나 봐요.
속에 있거든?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여기는 수프 100% 만들었네.
아, 스프 만들었겠다. 이 정도면. 이 정도 열정이면, 어머.
어.
김치향 엄청 진해요.
김치만두 치킨인가?
재밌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재밌네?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 낫또 향 거의 안 나고 김치랑 그 부드러운 두부의 고소함 향 나는데 또 이게 튀겨져 있는 치킨이니까 또 치킨은 또 고소함은 있어요.
보통 종로에서 데이트 장소 하면은 스테이크나 막 이렇게 고기 구워 먹으러 가고 그러는데 여기서 이렇게 치마카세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 이색적인 데이트할 때?
음.
이거는 치느님이라고. 이름 너무 웃긴다.
음.
치느님. 이게 엉덩이살 쪽이란데 엄청 쫄깃하네. 아, 결이 달랐구나. 응? 살이 약간 치맛살 마냥 결이 딱 있는데 엄청 탱글 쫄깃하고 이거 보여요? 틱? 얘는 약간 허브 향이 되게 많이 나요. 반죽에 약간 로즈마리 같은 허브 향이 되게 많이 나요. 여자들이 딱 좋아할 것 같아요.
다른 치킨 브랜드에 비해서 안 짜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치킨 짜서 두 조각 이상 못 먹거든, 원래.
맞아. 술 아니면 못 먹죠, 언니. 그 닭 안심 나왔을 때 이미 딱 먹는데 안 짜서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짜지도 않고 부드러워가지고 애들 먹이기 되게 좋겠다.
어.
아, 여기는 치킨집이 아니라 레스토랑 뭐 약간 이런 컨셉으로 음식에 되게 신경을 썼네.
나는.
이런 데가 있어요? 다른 치킨집들도?
응? 처음 보는데?
오.
치마카세는 처음 보는데?
네.
이건 스모크 치킨이고요. 저희 12시간 훈연시켜서 만든 스모크.
여기는 요리를 다 매장에 직접 만드나 봐요.
네, 치킨류는 저희 매장에서 지금 다 조리해서 나오고 있고요.
스프 먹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스모크 치킨. 12시간 훈연했다고 한 것 같은데. 어머, 뭐, 베이징 덕처럼 생겼어.
아까 진짜 훈제 오리 느낌.
어머. 훈제 오리 느낌. 놓자마자 향이, 훈연 향이. 살도 꽤 도톰하네. 이렇게 또 먹기 좋게 싹 발라서 준다. 아, 향 진짜 좋다. 거의 베이징 덕 비주얼인데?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진짜 부드럽고.
진짜 오리 아니야?
진짜 오리 같아, 언니. 장작 바베큐 오리.
응. 아니, 닭을 이렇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 이렇게 맛있고?
컨셉이 좋은 것 같아요. 이 동네랑 어울리는 것 같아.
우리 직장인들도 직급도 다 다양하니까 저기서 그냥 치맥 가볍게 한 잔 치킨 마시고 하고 여기서 응,
하실 분들 하고, 루프탑이 또 고급스럽게 즐기고, 여긴 또 완전 프라이빗하게 임원들 즐기고.
응,
아, 회식하기 진짜 좋겠다, 언니.
네, 저희 치킨 중에 가장 맛있는 엉치살 중에 저희 통다리만 골라서 만든.
응,
오, 바베큐 비주얼이에요.
응. 어,
미국식 텍사스 바베큐. 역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매콤한 소스가 자극적이긴 해요.
사람들이 요것도 많이 시켜 먹는.
아, 이게 많이 시켜 먹는데 인기 메뉴야?
나 이거.
이거 한번 먹으면 먹겠어. 향이 일단은 굉장히 딱 맛깔스러운 맛이다. 또 껍질 부분을 또 난 좋아하니까. 향 진짜 좋아. 매콤하면서 약간 향신료 있고 파슬리 가루 뿌린 것까지 약간 미국식 바베큐 요 느낌 나요.
치킨 최애인데 오늘 내가 갔다 왔다고 하면 진짜 부러워하겠다. 맛있어?
인기 있을 것 같아요. 매콤하면서 달콤한 향이 딱 있으면서 향신료 향이 살짝 치고 들어가요. 약간 타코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향이에요. 그렇다고 향신료가 엄청 강하진 않고요.
근데 진짜 부드럽다. 배달해서 먹는 거랑 다른데?
확실히 매장 와서 먹으니까 식감 자체가 완전 다르네.
그러니까,
안에 뭐 육즙도 되게 촉촉하고 살점도 부드럽지만 나는 제일 아까 놀랬던 게 진짜 튀김옷이 왜 덴뿌라 바로 튀겨주면 거기 막 공기층이 들어가서 바사삭 바스락거리잖아요.
음, 음,
얇게. 이게 그런 느낌이네요.
네, 저희 이거는 저희 BBQ 양념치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아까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집에 양념이 또 그렇게 유명하다고. 여기 이런 허브를 잘 쓰시네. 또 로즈마리 딱 놔주니까 놓자마자 향기가 쑥 난다.
엄청 싱싱하다, 로즈마리도.
키우나 봐요. 진짜 키우는 거 아니야?
어, 진짜 키우다.
<laughs> 나 양념치킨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오랜만이 아니라 거의 인생에 몇 번 먹어본 적이 없을걸요?
아, 진짜?
응.
왜?
너무 달까봐 양념을 안 먹는데 엄청 달지 않으니까 좋네요.
음,
땅콩가루 딱 씹히면서 고소함이 딱 온다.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땅콩가루 뿌려줘요?
약간 이렇게 뿌려서 나와. 배달할 때, 뭐 거의 나도 배달해서 먹으니까.
배달해도요?
이거 마리토토라는 빵이시고요.
일몰, 저기 앞에서.
네네.
저희 여기서 조리해서 다 만드는 제품이라서.
이것도 조리해서 만드는 거예요?
네, 저희 이제 빵이 들어온 거 저희가 다 조리해서 저희 종류 4개 있는데 4개 다 보여드릴까요?
어머! 네. 근데 어떻게 이걸 갖다가 또 매장에 직접 만드신다고 하는 거죠? 나 너무 신기하네 또.
디저트랑 후식까지 주는 치킨집이 어딨어?
아, 그러니까. <laughs> 진짜 여기는 코스 요리처럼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해요.
어, 접대할 때나 뭐 모임이나 나는 종로 데이트 장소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그래요?
대학 다닐 때부터 종로에서 소개팅 우리 많이, 그러니까
소개팅을 안 해봤어. <laughs> 나는 무용과인데도 우리 교수님이 남자들이 우리 무용과 앞에 찾아오는 것도 싫어했어요.
왜 안 찾아오고 밖에서 만나면 되잖아.
그 생각을 못했네.
약간 만남의 장소 위치야. 종로, 종각.
여기가 약간 데이트하기 좋은 이런 곳이구나.
어.
약간 친구 같은 데이트를 할 때는 1층.
그래, 저런 데 가면 되고, 뭐 여기는 뭐 20대 애들도 약간 기념일 같은 거 있잖아.
여기는 한,
생일이나 이럴 때 와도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미리 예약해놓고. 그리고 난 솔직히 루프탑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종류는 네 종류시고요. 이게 저희가 종류가 이렇게 네 개예요.
아, 어머나!
그래서
디저트 카페라고 <laughs> 이렇게 보면.
<laughs> 진짜 디저트 카페다. 어머, 세상에나. 아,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는다고? 어머, 세상에나, 세상에나. 오케이.
마지막 후식까지.
과일도 엄청 푸짐하게 주네. 보통 가면은 2개 정도 주지 않아요?
대박이다. 어.
아, 이래서 여자분들이 카페 가면 사진 찍는구나.
아,
디저트가 언니 예쁘게 나오네, 사진이. 일반 음식보다.
어.
난 여자 감성이 없나 봐. <laughs>
아니야. 안 해봐서 그래.
근데 디저트를 안 먹어서, 우와. 질감이 약간 찹쌀 도넛 같은 느낌이에요. 아, 치킨집이니까 튀겼네.
나 이거 그거 같은데?
아,
이거 큰 치즈볼 아니야? <laughs> 치즈볼 그 식감?
약간 내 기준에는 도너츠야.
맞아. 치즈볼 튀김에 도넛 같아.
도너츠네. 도너츠에 크림 들어간 거. 맞아요, 이거? 과일 4종류 깜짝 놀랐어요. 웬만한 코스집에서 2개 주는데.
맞아. <laughs> 맞아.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청계천에 있는 BBQ 플래그십에 와서 오늘 치마카세라는 걸 먹어봤어요. 치킨으로 오마카세처럼 코스로 나오는 요리인데 치킨만 먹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 요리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을 드는 공간이었습니다. 지금 이 공간도 너무 예쁘고 사실 저는 이 공간을 알았기 때문에 근처에 있으면 위에 루프탑에서 사실은 그냥 술만 한 잔 먹어도 다른 안주 하나 시켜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역시 매장에 와서 먹는 치킨이 진짜 맛있긴 하네요. 배달이랑 그냥 느낌이 달라. 오늘 또 BBQ 지점에서 저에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오늘도 새롭고 좋은 공간을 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쭈님들도 혹시나 이 근처 오시면 이런 공간 원하시는 분들 찾아오셔서 또 한번 즐겨보시기 바라겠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